자, 우리 샬롬 하면서 우리 인사해볼까요? 우리 예꼬 친구들도 선생님도 우리 예꼬 엄마 아빠도 다 같이 시작! 샬롬! 오늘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기도하며 소원합니다. 자, 우리 먼저 자, 예배서도 우리 다 같이 마음을 담아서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거예요. 같이 해볼게요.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넘겨주세요. 네, 하나님 저 왔어요. 큰 소리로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좀 더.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같이 같이 하나님을 계신 하나님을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힘껏 신나게 시작! 왔어요. 하나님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올려드리고 다시 하나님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이 시간에 예배합니다. 아멘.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자 다시 처음부터 예수님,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우리 예쁘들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땅의 사랑으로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우리 우리를 보시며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돌봐가는 어린이, 예수님 다시 이제 율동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자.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갑시다. 박수. 하나, 둘, 셋, 넷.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예수님 보시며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어린이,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닮아가자. 자, 우리 이거 지난주에 배웠는데요. 오늘 율동도 간단하거든요. 그래서 같이 새롭게 참 우리를 창조하시고 멋진 세계를 선물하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봐요. 멋진 하늘아 바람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너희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멋진 하늘아
바라바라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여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을
세상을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내 마음이 하나님을
소리로
하늘아 바라바라야 하나님을 찬양해.
선생님 만드셨어요.
나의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세상을 창조주 하나님,
창조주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인사해볼게요. 같이 멋진 하늘아 위로 박수.
바라바라야 하나님을 찬양해.
셋셋셋 물고기 더 위로 박수.
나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앞으로
세상을
호,
창조주
뒤로 나의 입술이 마음이 위로 박수 박수.
나의 입술이 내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다시 하늘
멋진 하늘아
바다 바다 바다
하나님을 찬양해.
박수. 셋셋 오 누가 나와 누가 누가 물고기 박수.
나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세상을
위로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입술이 말 위로 마지막 하늘부터 하늘 누가 높여놓
바라바라야 하나님을 찬양해.
아이고 내 친구도 내가 예뻐 물고기
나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 입술
세상을 창조주 하나님, 입술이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입술 말 우리 집에서 많이 듣고 있죠. 창조 타라 창조 자자자
하나님이 만드셨죠.
세상 모두 반짝 반짝
하나님의
타라 쿵쿵쿵
죄가 들어왔어요.
아유 슬퍼.
하나님과 떨어졌어요.
만경
반짝반짝 나, 너, 우리
나, 너, 우리 세상으로 나아가 빛처럼 자라라 소금처럼 솔솔솔 예배하며 쑥쑥쑥 빛과 소금처럼 자라가요.
자, 예수님의
구속
짜짜짜
예수님이 오셨어요. 우리 다시
하하하
가까워졌죠. 말씀한
자, 반짝반짝 나, 너, 우리 세상으로
나, 너, 우리 나아가 빛처럼 자라라 소금처럼 솔솔솔 예배하며 쑥쑥쑥 빛과 소금처럼 자라가요.
볼까요? 자꾸 이렇게
전부
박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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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하나님이 만드셨죠. 세상 모두 반짝반짝
동그랗게
달아 쿵쿵 제가 들어왔어요. 후후 하나님과 멀어졌어요.
자,
말씀한 경자 나, 나, 너, 너, 우리 우리 나아가 빛처럼 자라라 소금처럼 솔솔솔 예배하며 쑥쑥쑥 빛과 소금처럼 자라나요.
반짝 세상으로 빛처럼 무서워.
구속 짝짝짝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 얼굴이요.
우리 다시 하하하 가까워졌죠. 말씀한 경자 반짝반짝 나, 나, 너, 너 우리 우리 세상으로 나아가 빛처럼 자라라 소금처럼 솔솔솔 예배하며 쑥쑥쑥 빛과 소금처럼 자라나요.
예꼬 친구들 예배 시간에
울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지각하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돌아다니지 않아요.
자, 우리 가사를 잘 생각하면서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예수님뿐이지요. 참된 집으로 가는 길도 예수님뿐이지요. 다른 길, 다른 길은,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예수님뿐이지요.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예수님뿐이지요. 천국에 들어가는 길도 예수님뿐이지요.
언니도
다른 길, 다른 길은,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예수님뿐이지요.
다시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예수님뿐이지요. 황금집으로 가는 길도 예수님뿐이지요.
찾아보죠.
다른 길은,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예수님뿐이지요.
네.
자, 다 함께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를 용서하사 의인 삼아 주신 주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예수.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고백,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자, 우리 예배를 위해서 김병욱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예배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말씀 안경을 쓰고 세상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말씀 안경을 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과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을 조금씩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미안할 때는 미안해요라고 말하고 사랑할 때는 사랑해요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해주세요. 하나님, 집에서도 어린이집에서도 말씀 안경을 쓰고 착한 말과 고운 행동으로 하나님의 빛을 비추게 해주세요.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 마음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서중부교회 예꼬 친구들, 전도사님 목소리가 작네. 마이크를 안 켰네. 다시 한번 성서중부교회 예꼬 친구들, 아멘.
네.
이렇게 추운 날에도 하나님을 사랑해서 예배 드리러 온 우리 예꼬 친구들을 축복해요. 자, 오늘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실지 귀를 쫑긋하고 들어봐요. 자, 전도사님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손, 손. 자, 전도사님 따라할게요. 이 세상은
이 세상은 하나님과
하나님과 멀어졌어요.
멀어졌어요.
다시 한번. 이 세상은
이 세상은 하나님과
하나님과 멀어졌어요.
멀어졌어요.
자, 오늘 말씀 전도사님과 따라해 볼게요. 오직 너희 죄악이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을
너희와 너희 하나님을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사야
이사야 오십구
오십구 장 이 절 말씀.
장 이 절 말씀.
아멘. 우리 예꼬 친구들 지금 우리 여행을 떠나고 있는데 이번에는 어떤 여행이죠?
아멘.
하나님 나라 세계관 여행을 떠나고 있어요. 자, 전도사님이 세계관이 뭔지 가르쳐줬는데요. 우리 친구들 기억나나요? 자, 세계관이라는 것은 세상을 바라보고 이해하는 방식인데요. 우리 그리스도인 예꼬 친구들은 어떤 안경을 써야 될까요? 어떤 안경이요? 말씀 안경? 어, 그래 맞아요. 말씀 안경을 쓰고 성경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아요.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맞아요. 전도사님은 말씀 안경을 썼는데 어떤 친구는 이런 하트 뿅뿅 안경을 썼어. 어, 하트 뿅뿅 안경을 썼는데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런데 이 하트 뿅뿅 이 안경은 자기 마음대로 사랑하는 거야. 내 멋대로 사랑하는 거. 그리고 또 어떤 친구들은 동그라미 안경을 썼네요. 이 동그라미 안경도 너무 좋아 보여. 그런데 이것도 자기 마음대로 동그랗게만 보는 거야. 그치? 자, 그리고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하늘에 떠있는 별처럼 반짝반짝 별처럼 생긴 안경을 꼈네. 그런데 이 안경을 껴도 어떻게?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별처럼 바라보는 거예요. 그런데 다시 한번 우리는 어떤 안경? 말씀 안경을 끼고 있어요. 그쵸? 맞아요. 자, 그런데 오늘 말씀 안경을 끼고 성경 나라로 가볼게요. 자, 여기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다운 세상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래 맞아요. 하늘에 달, 하늘에 별, 그리고 바닷속에 있는 물고기, 땅, 그리고 또 땅 위를 기어다니는 뱀도 만드시고, 그리고 깡충깡충 토끼도 만드시고, 모든 것을 누가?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그래서 이게 오늘 찬양하는 거 보니까 창조, 하고 나왔죠. 그죠? 어려운 말로 창조예요. 하나님께서 모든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모든 세상을 만드시고 맨 마지막에 만든 게 있어요. 무엇일까요? 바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었는데요. 그런데 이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아주 친하게 지냈어요. 하나님과 이야기도 하고 하나님과 숨바꼭질도 하고 너무너무 친하게 지냈어요. 그래서 이때 하나님은 사람을 이렇게 아름다운 예쁜 하트를 주셨어요. 그래서 사람은 이 하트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얘기들을 들으면서 살 수도 있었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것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의 사람이었어요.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의 사람이었는데요. 자, 하나님께서 딱 한 가지 하지 말라는 것을 주셨어요. 자, 얘들아 얘들아, 내가 이 동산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내가 만든 나무의 열매 모든 것을 먹어도 되지만 딱 하나는 먹으면 안 돼. 그것이 바로 뭐냐면 이 선악과야. 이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진짜로 확실하게 죽어. 그러니까 이 선악과를 먹으면 절대로 안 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우리 예뻐 친구들 선악과 한번 먹어볼래요? 한번 먹어볼까요? 선악과? 먹기 싫어요? 가짜라서 먹기 싫어요? 선악과 한번 먹어볼까요? 어, 우리 예뻐 친구들 너무 멋져. 이렇게 전도사님이 와서 선악과를 먹으라 하는데도 NO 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만든 이 사람은 어땠을까요? 어느 날 뱀이 찾아왔어요. 뱀이 찾아와서 하와에게 말했어요. 똑똑, 하와, 하나님께서 진짜로 저기 있는 나무의 열매 선악과 먹지 말라 했어? 정말로 저거 먹으면 죽는다고 했어? 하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하와가 뭐라고 했어요? 야구 친구들 잠깐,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했죠? 선악과를 먹으면 안 된다 했잖아요. 그런데 하와는 저 선악과는 쳐다보지도 말고 그리고 먹지도 말고가 아니고 먹으면 하나님께서 죽을까 하노라 그렇게 했어요. 우리 친구들 죽을까 하노라 하고 진짜 죽는다 하고 같을까요? 다를까요?
어, 그래서 이 하와는 뱀이 아니야 아니야, 저 선악과를 먹으면 눈, 너희들 눈이 뚱 하고 밝아져서 선과 악을 알게 돼. 그리고 너희가 하나님처럼 되게 돼. 이렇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이 하와가 저기 있는 이 선악과를 딱 보니까 음, 너무너무 맛있게 생겼어. 그래서 어, 저걸 한번 먹어볼까 말까 고민을 했어요. 예쁜 친구들, 하와가 이 선악과를 먹었을까요? 말았을까요?
먹었어요.
먹었어? 그래서 이 선악과를 보니까 먹음직해서 이 하와가 선악과를 딱 땄어요. 그래서 아삭 하고 먹어버렸어요. 먹어버렸는데 저기 보니까 좀 넘어가라. 넘어가라. 저기 보니까 남편 아담도 있네. 여보 여보, 이 선악과야. 이거 먹으면 우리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대. 그리고 선과 악도 알 수가 있대 하고 남편에게 주었어요. 집사님, 선악과 한번 먹어보실래요? 아, 전도사가 주잖아요. 봐요. 이렇게 전도사가 주는데도 안 먹잖아요. 그런데 이 남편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담은 하와가 주는 선악과를 이렇게 탁 받았어요. 받고 나서 아삭 하고 먹어버렸어요. 오, 친구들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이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데요. 그런데 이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먹어버렸어요. 그런데 선악과를 먹고 나니까 어, 내 아내 죽이 하와가 벌거벗었네. 아이고 부끄러워. 나도 벌거벗었네. 어머 부끄러워. 그래서 어디로? 나무 뒤로 쏙 하고 숨어버렸어요. 너무너무 부끄러웠어요. 자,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담아, 아담아, 네가 내가 먹지 말라고 한